온 가족을 위한 자연유래 성분 샴푸. 온 가족이 안심하고 쓰는 자연유래 성분 샴푸가 궁금하신가요? 우리 곁에 피토일 허브 블렌딩 알파 샴푸가 있습니다. 건강한 두피와 부드러운 모발을 경험하세요. 자연의 힘을 담은 허브 블렌딩 샴푸로 모발의 생기와 두피의 활력을 채워보세요. 모발과 두피를 한 번에 케어. 실리콘과 유해 성분 없이도 깔끔하고 부드러운 세정력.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피토일 허브 블렌딩 샴푸로 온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건강한 선택. 피부처럼 소중한 두피, 자연유래 허브로 깨끗하고 건강하게. 두피가 건강해지면 피부도 건강해진다. 허브 블렌딩 샴푸의 비밀. 자연유래 성분과 약산성 포뮬러로 모발과 두피에 부담 없이 깔끔한 세정력을 제공합니다. 두피의 피지 균형을 조절해 트러블을 완화하고 장시간의 상쾌함과 부드러움을 선사합니다. 무첨가 실리콘 오일, 인공 방부제, 인공향료, 인공색소를 배제하여 두피와 모발의 자극을 최소화. 효능 입증 성분 로즈마리와 허브 블렌딩이 두피 진정과 모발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매일 사용 가능한 안전한 포뮬러로 가족 모두에게 최적화된 선택입니다. 모발과 두피의 균형을 잡아주는 자연의 힘, 피토일 허브 블렌딩 샴푸. 피지 조절, 수분은 유지, 트러블 예방, 천연 보습, 자극 없이 순한 약산성 샴푸로 매일 사용해도 두피와 모발을 건강하게 가꿀 수 있습니다. 두피 케어와 모발 건강을 한 번에 피토일 허브 블렌딩 샴푸. 환경 유해물질로부터 두피를 보호하는 허브 추출물. 장시간 지속되는 모발의 부드러움과 윤기. 두피에서부터 시작하는 건강한 피부관리. 피토일 허브 블렌딩 알파 샴푸 하나로 해결하세요.